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양주 진접2 A-1블록 공공분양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사전 청약이 8월 11일 월요일부터 12일 화요일까지 접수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특별 공급은 8월 13일 수요일부터 14일 목요일까지 진행이 되며 일반 공급은 8월 18일 월요일부터 19일 화요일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8월 28일 목요일에 있습니다. 청약은 LH 청약 플러스에서 진행하시면 되는데 시간을 보면 10시부터 17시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7월 30일자 수요일자로 청약 자격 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기간이라든지 나이, 세대 구성원, 지역 우선, 주택 소유 등을 7월 30일자로 판단이 되겠습니다. 공급주택을 보면 국민주택으로서 1세대 1주택 기준으로 공급하는 게 원칙이 되겠습니다. 공급을 신청하는 경우에는 1세대 1명을 말하겠습니다. 단 당첨자 발표일이 동일한 주택에 대해서 부부가 각각 공급 신청하는 경우는 제외가 되겠습니다. 제한사항을 보면 전매 제한이 3년간 최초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적용이 되겠습니다. 재당첨 제한은 10년이 적용받겠습니다. 신청 지역을 보면 수도권에 거주하는 성년자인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1세대 1주택 기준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우선 공급을 보면 남양주시 1년 이상 계속 거주자한테 30% 우선 배정하고 경기도 6개월 이상 계속 거주자한테 20%, 수도권의 50%가 공급이 되겠습니다. 입주 예정일을 보면 28년도 7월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이 동일한 건에 대해서는 주택 전체에 대해서 1인 1건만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1인 2건 이상 청약 신청할 경우 모두 무효 또는 부적격 처리가 되겠습니다. 주택 소유로 보는 분양권과 입주권이 있는데 시행일이 2018년도 12월 11일 이후부터 신규는 공급계약 체결을 기준으로 보고 매수한 경우에는 매매대금 완납일 기준으로 적용이 되겠습니다.
중도금 대출은 현재 대출이 미정이 되겠습니다. 중도금 집단 대출이 불가할 경우 수분양자가 자력으로 중도금을 납부하셔야 되겠습니다. 특별공급을 보면 신혼부부라든지 생애 최초 신생아 특별공급 같은 경우 배우자 후 혼인 전 특별공급 당첨 이력은 배제가 되겠습니다. 부부청약을 보면 당첨자 발표일이 동일한 주택에 대해서 각각 공급 신청할 수 있으나 중복 당첨 시 선 접수분만 유효가 되겠습니다. 인지세 납부는 사업주체와 수분양자가 정부 수입인지 형태로 2분의 1씩 균등 분담하시는데 분양계약자가 인지세 전액을 납부한 이후에 LH는 분양계약자 잔금에서 차감을 하겠습니다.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를 보면 남양주 진접2 공공주택지구 A1블록이 되겠습니다. 규모를 보면 총 9개 동 920세대가 공급되는데 사전청약으로 657세대가 배정이 됐습니다. 특별공급은 198세대가 배정됐는데 이주자 3세건이 포함된 숫자가 되겠습니다. 일반 공급은 65세대가 배정이 되겠습니다. 입주 예정일은 28년도 7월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타입별 공급 수량을 한번 보면 51A 타입이 288세대, 51A1 타입이 30세대, 51B 타입이 41세대, 59A 타입이 494세대로 가장 많이 공급되는 타입이 되겠습니다. 59B 타입은 67세대가 공급이 되겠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분양금액은 사전청약 당첨자의 당첨자를 대상으로 보면 51A 타입 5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3억 7,255만원, 발코니 확장비 563만원, 총 분양가 3억 7,818만원에 나왔습니다. 51A1 타입 5층 이상은 분양가 3억 7,226만원, 발코니 확장비 588만원, 1,000원 단위는 다 절사를 했습니다. 총 분양가는 3억 7,814만원에 나왔습니다. 51B타입 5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3억 7,197만원, 발코니 확장비 563만원, 총 분양가 3억 7,760에 나왔습니다. 59A타입 보겠습니다. 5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4억 3,007만원, 발코니 확장비 676만원, 총 분양가 4억 3,683만원에 나왔습니다. 59B타입 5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4억 2,892만원, 발코니 확장비 676만원, 총 분양가 4억 3,568만원에 나왔습니다. 계약 시 10% 납부하시고 중도금 15%는 26년도 10월 2일자로, 중도금 15%는 27년도 8월 24일에 있습니다. 나머지는 입주 때 잔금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전청약 당첨자를 보면 납부 조건이 계약 시 5% 납부하시고 중도금 30%를 27년도 8월 24일자로 납부하시고 나머지는 잔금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분양가격은 똑같습니다. 신청 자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세대주 여부를 보는 게 있는데 노부부양 같은 경우는 세대주, 신청자 본인이 세대주야 되겠습니다. 과거 주택 소유 이력을 보면 생애 최초 같은 경우는 세대 구성원이 대상이 되겠습니다. 입주쪽을 보면 기관 추천이라든지 다자녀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6개월 6회 이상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신생아 같은 경우도 6개월 6회 이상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생애 최초라든지 노부양이라든지 신생아 우선 공급이라든지 1순위자 같은 경우는 12개월 이상이 돼야 되고 12회 이상 납부를 해야 되겠습니다. 생애 최초 같은 경우는 선납금 포함해서 600만원 이상이어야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TV였습니다.